더위를 잘 극복합시다. 주님의 은혜로 이깁시다. 빛이 있으라. 내일은 여러분 마스터 대회라고 해서 수영선수권 대회가 끝나고 이제 동호인들이 세계에서 모여들어서 귀한 행사를 하는데 내일 개막식이 남부대에서 있는데 시간 나신 분들은 참여하셔서 관전도 하고 뒤에 또 장윤정이나 이런 가수들이 와가지고 또 공연 행사를 한대요. 그러니까 시간 내시고. 그리고 모레 저녁에는 CMB 방송자가 또 객원 해설위원으로 야구 기아 타이거즈와 LG 시합이 있는데 해설위원으로 가게 되니까 또 많이 보시고. 아멘. 일들이 아름답게 계속해서 이루어질 때에 날씨가 무더운 때에 덥다 덥다 하게 되면 계속해서 덥는 일만 남아요. 그러니까 견딜만 하다. 다 같이 견딜만 합니다. 곧 추위는 돌아옵니다. 그래요. 그렇게 생각하시고 여러분 견디시면 잘 될 줄로 믿습니다. 과학의 발달로 결혼을 앞둔 젊은 남녀들이 획기적인 인기 상품이 등장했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희망사항을 컴퓨터에다가 입력을 시키면 배우자를 소개해주는 그와 같은 컴퓨터입니다. 나이가 많은 노처녀 한 분이 희망사항을 그 컴퓨터에다가 입력을 시켜 나갔어요. 어떤 백마를 탄 남자가 자기에게 나타날 것인가 궁금하기도 하면서 입력을 시킨데, 첫째, 즐겁게 해달라면 언제나 멋진 음악과 춤을 선사할 수 있는 남자. 우울할 때는 풍부한 유머 감각을 가지고 웃겨줄 수 있는 남자. 셋째는 심오한 지식으로 지적 욕구를 채워줄 수 있는 남자. 그리고 또한 네 번째, 경제적 여유를 가지고 언제나 풍요를 제공해 줄 수 있는 남자. 휴일엔 가족과 국내외 등지에서 즐겁게 그 시간을 보내줄 수 있는 남자. 아이들과 친구가 되어 잘 놀아줄 수 있는 남자. 그리고 언제든지 자기 말을 잘 들어주며 자기 주장을 하지 않는 남자. 마지막을 딱 입력을 시키고 있는데 컴퓨터에서 정보를 정리할 때까지 잠시 기다려주세요 라고 써졌어요. 궁금증을 가지고 쳐다보고 있는데 조금 뒤에 답이 딱 올라왔어요. 지금 즉시 테레비 한 대를 사세요. 테레비 틀면 다 그게 나온대요. 여러분, 우리 인생들이 행복해지려고 하면 다른 사람을 바꾸려고만 안 되고 내가 바뀌면 된다. 나의 옛사람을 정리하고 내 생각을 바꾸고 나가게 되면 모든 것이 행복의 출발선에 서게 된다. 내가 아무리 아무리 여러분 세상을 좋게 보려고 해도 내가 검정 안경을 끼고 세상을 바라보면 모두가 다 선글라스를 검은 검정 선글라스 끼워보세요. 시커멓게 보이잖아요. 아무리 환경을 바꿔도 안 된다는 것이죠. 나의 옛사람인 수치심, 죄책감, 두려움, 자기의 과거의 상처, 인정받고 싶은 욕구, 그리고 죽음의 공포, 이와 같은 것들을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못 박았으니, 완전히 해결했으니, 이제는 우리는 부활의 능력으로 살게 되었으니, 주여, 이제는 나 중심이 아닌 타인 중심으로, 인본주의가 아닌 신본주의로 주님과 더불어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면서 믿음으로 나가게 되면 행복은 계속해서 아름답게 시작되어서 아름답게 유지되리라 믿습니다. 빌립보서 3장 10절에서부터 무슨 이야기를 하냐면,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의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라노니. 12절 말씀 시작. 내가 이미 얻었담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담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지금 이 말이 뭐냐면 십자가에서 나의 옛사람을 장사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부활의 능력으로 예수님께서 살아나실 때에 우리도 다시 살려주셨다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그러므로 이제는 옛사람 때문에 계속해서 고통을 당하지 않도록 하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생각을 변화시킬 것인가? 어떻게 하면 이 사람을 매장시킬 것인가? 첫째는 긍정적인 믿음의 사고를 하라는 거예요. 긍정적인 믿음의 사고하기.
13절 14절 빌립보서 3장 보게 되면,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뭐라 했어요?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르심의 상을 위하여 어떻게 한다? 달려가노라. 믿음의 사람들이 옛 것에 붙잡혀 있는 것이 아니라 옛사람을 잃어버리고 옛 것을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고 앞에 푯대를 향하여 달려간단 말이죠. 그 가운데 거기서 상급이 기다리고 있다. 할렐루야. 긍정적인 믿음의 사고는 뒤의 것을 잃어버리는 그 자세가 중요하다는 것이죠. 왜 그러냐면 여러분, 이 사도 바울도 스데반 전도자를 돌로 쳐 죽인 사람이잖아요. 앞장선 사람이에요. 그리고 모든 예수 믿는 사람을 다 죽이기 위해서 이와 같이 다메섹에 표를 받으러 가다가, 허락을 받으러 가다가 예수님을 만난 사람 아니에요. 그래서 옛 것에 붙잡히게 될 때에 어떤 결과가 있겠느냐 하는 것이죠. 모세가 과거에 옛 것에 붙잡히게 되면 그는 자기 동족을 괴롭히는 애굽 사람을 쳐 죽이는 살인자란 말이죠. 바로 왕이 그를 죽이려고 하니까 미디안으로 광야로 도망을 가서 장인 이드로의 양을 쳐주고 결혼해서 처가살이를 하고 있는 그런 안타까운 신세에 빠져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두려움과 공포, 죄책감 이런 것들이 그들을 완전히 사로잡고 있는 거예요. 뒤에 것. 그리고 예를 들어서 잘한 것 있잖아요. 잘한 것. 잘한 것. 이것은 자기의 자랑거리가 되고 자기의 이 모든 공로가 나타나는 그런 결과를 가져온다는 것이죠. 인정받고 싶은 욕구에 대한 이야기란 말이죠. 그래서 이것을 십자가에다가 못을 박고 푯대에 드신 예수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나가자. 할렐루야. 그럴 때에 위에서 부르심을 주신 귀한 하늘에 무엇이 있어요? 상급이 준비되어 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항상 믿음의 사람들이 달려가야 할 그 길, 긍정의 믿음을 가지고 항상 푯대를 향하여 전진해서 앞에 것을 향하여 달려갈 수 있는 긍정의 소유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러시아 연방 우주국에서 속보를 냈습니다. 지금 큰 집채만한 별똥, 운석이 지금 대기권을 지나 러시아의 한 지역에 떨어진다 하는 속보를 냈어요. 그때 그 지역에 살던 사람들이 누군가 말하는가 모르지만은 그 방송을 듣고 그 보도를 보고는 다 불안에 잠기면서 우리 집에 떨어지면 어떨 것인가 걱정이 돼가지고 이사를 간 사람, 동요한 사람, 밤잠을 자지 못하고 이와 같이 이 고민에 빠진 사람들이 많아가면서 인심이 흉흉해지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그 지역의 한 청년이 그 지역 신문에다가 기고를 했습니다. 이 큰 집채만한 운석이 우리 집에 떨어졌으면 좋겠다. 그 이유는 우리 집이 우주와 교통이 되는 그와 같은 역할을 하게 될 것이고, 그 운석 집채만한 운석은 엄청난 값이 나가는 것이 될 것이고, 그리고 그것을 구경하는 사람에게 돈을 받으면 엄청난 갑부가 될 것이다. 이 글을 딱 신문에다가 올렸더니 사람들이 갑자기 바뀌면서 그 운석이 우리 집에 떨어졌으면 좋겠다. 우리 집에 그 운석이 떨어졌으면 좋겠다. 아, 이렇게 완전히 패러다임이 바뀌어진 거란 말이죠. 여러분, 지도자 한 사람이 변화가 되면 얼마나 놀라운 변화가 오게 된가. 가장이 한 사람 변화가 오게 되면 얼마나 변화가 오게 된가. 그런 것들이에요. 여러분, 긍정의 마인드를 가지고 믿음으로 넉넉하게 이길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추석 그 주간에 월, 화, 오후 시간으로 이 목회자 한 5, 60명 모아가지고 60명 정도 모아가지고 지금 아버지 학교를 우리 교회에서 아버지 학교에서 광주 교단협의회 주최로 이와 같이 개설을 하려고 해요. 아버지 리더 한 사람이 변화되면 그 조직이 변화되고, 아버지가 변화되면 가정이 변화되고, 또 더 나아가서 이 목회자가 변화되면 교회가 변화된다. 에? 사장이 변화되면 그 사원이 변화되고 그 모든 조직들이 변화된다는 것이죠. 지도자 한 사람을 잘 세우면 국가가 달라진단 말이죠. 이런 긍정의 패러다임을 가지고 따라합시다. 절대 믿음, 절대 긍정을 가지고 승리합시다. 할렐루야. 두 번째는 매사에 감사하기요. 매사에 감사하기.
빌립보 3장 15절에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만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것도 너희에게 나타내시리라. 이걸 번역하면 뭐냐면 너희가 이것을 기쁨과 감격을 가지고 감사하게 되면 더 크고 놀라운 신기하고 놀라운 비밀까지도 너희에게 보여주겠다는 이 예레미야 이 33장 귀한 3절의 말씀과 연관되어 있는 말씀이란 말이죠. 더 크고 놀라운 것들도 보여주신다. 매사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나가게 될 때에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 뿐만 아니라 더 크고 놀라운 신비한 기적들을 허락해 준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사탄 원수 마귀는 그걸 싫어한단 말이에요. 왜? 가장이 변화된 것도 싫어하고 우리들이 더 날마다 새로워지고 감사하는 것도 싫어하고 항상 과거에 붙잡혀서 앞을 나가지 못하게 만들어요. 하나님을 만나면 여러분 얼마나 기쁘고 좋겠습니까? 예수님을 만나면 얼마나 좋아요. 에? 오늘 내가 예수님 만나면 정말 좋겠네, 정말 좋겠네. 찬양 있잖아, 주일학교에. 그렇게 춤을 추고 찬양하는데 오히려 동산나무 뒤에 숨어요. 왜? 죄책감 때문에, 죄의식 때문에. 이것이 뭐냐? 불행이요, 비극이란 말이죠. 매사에 감사하는 믿음의 사람들을 하나님은 귀하게 여기시고 우리 예수님도 교육을 하시고 교훈하신데 마태복음 7장 7절에서 마태복음 7장 1절에서 7절 사이에 보게 되면 뭘 이야기하냐면 산상수훈 그 귀중한 자리에서 뭘 이야기하냐? 감사를 강조하면서 다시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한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그렇게 이야기해요. 그리고 나서 무슨 이야기를 하냐면 예수님께서 더 충격적인 이야기예요. 내 눈에 있는 들보를 보지 못하고 어떻게 형제 눈 속에 있는 티를 보고 그걸 빼라고 하느냐. 응? 차라리 내 눈 속에 있는 들보, 집을 지을 때 가운데 지나가는 상량 써놓은 거 있잖아요. 그게 들보예요. 그걸 빼내란 거예요. 상대방 눈에 티를 보지 말고.
여러분, 우리에게 주는 얼마나 얼마나 중요한 이야기인지 몰라요. 우리 매사에 매사에 감사하는 믿음의 소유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감사합니다. 항상 감사로 주님 앞에 영광을 돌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1867년에 720만 불, 지금 돈으로는 80억이에요. 80억. 80억을 주고 알래스카를 러시아로부터 구입을 해요. 근데 러시아가 그 당시에 장미전쟁을 통해서 전쟁에 패배해가지고 돈을 배상해 줘야 될 그런 입장이 있어가지고 너무나 너무나 어려운 때예요. 그것을 누가 알게 되냐면 당시 국무장관이었던 윌리엄 H. 슈어드라는 그 국무장관이 그 내용을 알게 돼요. 그래서 다른 사람이 알까 싶으니까 대통령에게 딱 이야기해가지고 그것을 전격적으로 러시아로부터 구입을 해요. 구입을 했는데 미국에 있는 각종 방송, 신문, 모든 사람들이 들고 일어나가지고 이런 미친 짓거리를 했느냐, 그걸 가지고 그 돈을 가지고 뭘 하면 될 것이고 뭘 하면 될 것이고 하면서 그냥 계속해서 비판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때에 이 슈어드란, 윌리엄 슈어드란 국무장관은 속으로 웃으면서 당시에 대통령에게 이야기해요. 대통령 국민이 뽑았으니까 어떻게 할 수 없으니까 열심히 하시고 제가 그 책임을 지고 장관직을 사임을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속은 상하지만은 속으로 언젠가는 콧노래를 부를 때가 있을 것이다 생각하고 딱 그만둬요. 그래서 장관이 그만두니까 잠잠해졌어요. 그로부터 몇 년 뒤에 그 알래스카에서 그 거대한 땅에서 석유가 발견되는데 세계 3위의 석유가 발견되고, 그리고 군사적인 요충지가 돼가지고 소련과 마주보고 무기가 그 군사들이 거기 정착을 하고 거기에 머무르게 되고 또 나서 군비를 거기다가 설치를 하게 되는데 엄청난 군사 요지가 되고, 그리고 관광객이 모여들기 시작하는데 감당할 수 없고, 그리고 거기가 또 놀라운 것은 여러분 수자원 완전히 보호가 되어 있는 거예요. 보호가. 그래서 러시아는 땅을 치게 되었고 미국은 완전히 신바람을 부르는 노래를 부르는 그런. 여러분 알래스카에서 가서 보게 되면 지금도요 엄청난 그와 같은 최고의 보물 창고가 되어 있는 거예요. 보물 창고가.
여러분, 지금 일본이 지금 우리나라를 걸어가지고 선거와 또 이와 같이 헌법 개정을 하기 위해서 한다고 이야기를 해요. 우리나라를 지금 백색 국가에서 제외시켜가지고 아마 경제적인 침략을 하고 왕따를 시키려고 하는데, 여러분, 이와 같은 기회에 당분간은 좀 어렵기도 하겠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우리 민족을 더 사랑하셔서, 할렐루야, 지금 일본과 격차가 얼마 나지 않아요. 오히려 지금 중소기업에서 개발해놓고 이런 것 같이 하게 되면 너무나 일본 것이 좋고 편리해서 갖다 쓰는 것이지, 우리가 그걸 참고 개발하게 되면 더 큰 역사가 나타나고, 여러분, 그리고 또한 더 나아가서 일본과 얼마든지 맞짱을 뜰 수 있는 것이 된단 말이죠. 내년에 동경올림픽이 있는데 후쿠시마에서 나는 원자력 그 방사능 되는 모든 쌀과 고기 모든 거 다 먹이겠다고 한 거 아니에요 지금? 그리고 관광객 4천만을 모집하고 있다는데 우리나라에서 간 사람이 750만 명이에요 지금. 우리나라에서 관광객 간 사람들이. 근데 어디까지 가면 시골까지 가. 지금 무등산도 안 가본 사람들이 거기 지금 일본 시골까지 다 지금 다니고 있는 거예요. 뭐다면서 그 엄청난 돈을 뿌려주면서. 그래서 우리나라가 1년에 갖다 준 돈이 뭐 6조 얼마 돼, 6조. 응? 관광 돈이. 여러분, 일본 가지 말고 무등산 갑시다. 그 돈 가지고. 할렐루야. 응? 그러니까 지금 일본이 잘못 손댔다 하고 지금 막 아주 하고 있잖아요. 새벽마다 기도하는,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민족이 어디예요? 대한민국밖에 없어. 이렇게 모여서 영적인 하나님이여 우리를 도와주시고 함께 해달라고 기도하는 나라, 예배 성공적인 나라 우리나라예요. 일본 가서 봐봐요. 동네 교회 하나 십자가가 있는가? 그 큰 서점에 성경책이 없다 그러잖아요. 성경책 찾기 어려워. 그리고 세계 선교사를 가장 많이 파송한 나라, 인구 비례로 미국이 많지만 인구 비례로 우리가 훨씬 많아요. 그렇게 그런 어려운 곳에 가서 선교사로 복음을 증거한 나라가 우리나라란 말이에요. 일본 선교사 한 사람 나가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을 통해서 일하시고 역사하시게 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전화위복의 기회를 만들어 주실 것을 믿고 하나님 도와주시고 함께 해달라고 기도하며 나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에게 세 번째, 낮은 자리에서 봉사할 때의 역사가 나타나요.
우리의 생각을 바꾸고 옛사람을 정리할 것은 낮은 자리에 들어가서 봉사하는 것. 16절 17절 말씀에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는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행할 것이라, 본받으라, 눈여겨보라. 이렇게 동사로 계속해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이 영적인 비밀을 알고 있기 때문에 바로 옛사람을 정리하고 낮은 자리에 내려가서 많은 생명을 살리고 세워주는 그 귀하고 아름다운 큰 일을 감당하면서 너희는 나를 본받으라. 너희가 그리고 그대로 받은 대로 행하라. 그리고 또 더 나아가서 지금 본받은 자들이 행하는 것을 눈여겨보면서 너희도 실천하라. 이런 뜻이 포함되어 있단 말이죠. 믿으시면 아멘. 그러므로 사랑하신 여러분, 만물이 마지막이 가까웠다고 베드로 사도는 이야기예요. 그러므로 정신을 차리고 깨어 기도하고 무엇보다 뜨겁게 열심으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너희는 서로 원망 없이 하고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가지고 선한 청지기와 같이 봉사하라. 이 베드로전서 4장 7절에서 11절의 말씀이 얼마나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주는지 몰라요. 사랑으로 행하라. 또한 선한 청지기같이 행하라. 봉사할 때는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처럼 하라. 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신다. 여러분, 결혼식을 하게 될 때에 결혼식 하는 날은 신부가 주인공이 되어가지고 면사포를 쓰고 드레스를 입고 최고의 멋진 모습으로 할렐루야도 하고 이렇게 최고의 멋있는, 그래서 오죽했으면 신랑이 신부를 위해서 노래를 불러준단 말이죠. 노래까지 불러줘. 그리고 모두가 다 박수를 보내. 그런데 그 날이 딱 지나고 나면 신혼여행을 그날 저녁부터든지 가게 되면 이제 어떻게 된지 아세요? 뱃속에 아이가 생기거나 하게 되면 이제 입덧이 시작되고 아이가 생기면서 배는 불러오르고 몸집은 망가지고 10달 동안 그 힘들게 어렵게 해서 아이를 키워서 살이 찢기고 피가 쏟아지면서 아이를 낳게 돼. 아이를 그만 낳는 것으로 끝납니까?
아이를 낳아서 기르고 젖을 먹이고 또 에게 기를 때에 저녁에 몸이 아프거나 잠을 안 자면 엄마는 그 아이를 붙잡고 등에다가 업고 얼리고 달래면서 고생을 해. 근데 씨를 뿌려준 남편은 쿨쿨 뭣도 모르고 잠만 자고 있는 거예요. 발질로 툭 차면서 좀 애기 좀 봐주라 하게 되면 하다가 그냥 본척하고 그냥 잠 떠고 잠들어요. 그런 어머니는 그것이 아니란 말이죠. 낮은 자리에 들어가서 그 어린 아이 얼레고 달래면서 아이를 길러가. 그래서 낮은 자리에서 말없이 그렇게 열심을 다해서 섬기기 때문에 어떤 자식들도 어머니 앞에서는 어머니 하는 소리에 눈물을 쏟게 되고 어머니를 존경하고 사랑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아버지 할 때에 눈물을 흘리면서 와, 우리 아버지 이런 사람이 있으면 손 들어봐요. 얼마나 몇 사람이 있는가? 몇 사람 없어. 왜? 아빠는 거의 다 이기적이에요. 자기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자기 먹고 싶은 거 자기 하고 아이들 울면 야 울지 말고 주여받기나 하고. 그러니까 아빠 해봐도 감동이 안 돼. 근데 어머니 하게 되면 돌아가신 뒤에 무덤에까지 가서도 어머니하고 눈물을 흘린단 말이죠. 그 이유가 뭐냐면 낮아져서 섬기기 때문이에요. 믿으시면 아멘. 이와 같은 모습을 보면서 우리 주님께서 뭐라고 하느냐? 너도 밀알이 되어서 썩어지고 생명을 낳고 그리고 또한 선한 청지기같이 봉사하라. 아멘. 무더위에 힘들고 어렵지만은 더 주님을 섬기려고 애를 쓰고 없는 제단 섬기려고 애를 쓰고 그리고 또한 각 부서에서 휴가를 반납하고 교사들이 그저 여름 성경학교 한다고 그와 같이 섬기는 모습들 얼마나 귀한 일이에요. 만나실에서 그저 땀을 흘리면서 정성을 내어 그 섬기는 그런 모습들이 얼마나 아름다운 일이고 청소한다고 섬기면서 애쓰고 수고하는 것들 귀한 일이란 말이죠. 하계 전도봉사를 나가서 그 땀을 흘리고 고생하고 가로등을 갈아주고 페인트칠을 해주고 큰 냄새나는 화장실 다니면서 연막 소독을 해주고 머리 그냥 지저분해진 머리 그 할머니들 할아버지들 얼마나 다 그 카트해가지고 염색해주고 뭐 이렇게 하면서 또한 더 나가서 마을 사람들 불러놓고 고기 파티를 하고 이런 것들이 여러분 얼마나 귀하고 아름다운 일이냔 말이죠. 시간을 투자해야 되고 물질을 투자해야 되고 그리고 가서 자기의 그 재능을 투자하고 그런 헌신을 하기 때문에 그런 귀한 열매들이 나타나는데, 오늘 저녁에 그와 같은 섬김의 귀한 시간들을 우리가 함께 보면서 은혜 받고 도전받는 그런 시간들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신 여러분, 우리는 항상 주님이 원하시는 그 길을 낮아져서 섬김의 자리, 봉사의 자리, 선한 청지기가 되는 그런 역사를 감당하게 될 때에 그 놀라운 은혜와 약속과 축복을 본인뿐만 아니라 자녀들까지 이어서 받게 된다는 사실이에요. 할렐루야. 그러므로 이 놀라운 은혜의 자리에 동참하여 나의 삶 주신 건강 있을 때에, 주신 물질 있을 때에, 또한 내게 재능 주셨을 때에 더 열심히 섬길 수 있는 은총을 주시옵소서. 절대 옛사람에 붙잡혀서 사탄의 그 도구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며 나아가는 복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우리에게 은혜 주신 것 감사합니다.